네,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십니까? 제 목소리가 잘 들리면 1번으로 확인 부탁 좀 드릴게요. 오늘의 첫 번째 이슈. 이것 때문에 제가 좀 늦은 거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보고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첫 번째 이슈는 한국은행 금통위 기준금리 동결을 했다는 얘기. 다 아시죠, 이제? 올해의 그 GDP 3% 상회. 이거는 뭐 세계은행에서 벌써 3.4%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리고 이 이주열 총재가 물가 상승 압력은 크지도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요거 잘 들으셔야 돼요. 물가 상승 압력은 크지 않다. 근데요, 우리 누님 회원님들 그 장바구니 갖고 마트에 가서 10,000원 가지고 살 게 있어요? <laughs> 살 게 있어요? 다 올라왔어요, 지금. 살 게 없어요. 몇만 원 가져가도 살 게 없어. 한 번 장 보러 나가면 10만 원 이상 써야 돼. 그래야 이거 뭐 좀 저녁거리 먹을 거 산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니까. 엔겔 지수가 그렇게 높아진 거예요. 소비자에 대한 부분에서 이 기초적 베이직으로 깔려있는 이 농수산물에 대한 물가는 꽤 올라온 거지. 근데 아직 뭐 물가 상승 압력이 아니라니까, 크지 않다고 그러니까 믿어야지 뭐, 그치? 그건 저는 뭐 그 정부 정책에 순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정부 정책에 절대 반하지 않는 파트너예요. 그래서 물가 상승 압력은 크지 않다라고 보니까 전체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에는 물가 상승 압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일 것 같아요. 자, 이주열 총재는 몇 번? 작년 7월 이후 7번째 동결을 했던 상황이고요. 일 안 해나봐. 그냥 동결만 해. 이게 동결만 해. 내리든지 <laughs> 올리든지 뭐 이렇게 결정을 좀 내줬으면 좋겠는데, 그쵸? 이주열 총재께서는 아직 완화 기조를 조정할 때가 아니다. 전문가들도 소비 부진, 코로나 재확산 이것 때문에 금리 인상은 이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항간에 한국이 먼저 금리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 있었어요. 어젠가 엊그제 뉴스에서도 그런 게 있었던, 그런 게 나왔던 상황인데요. 너무 앞서가는 거지. 그게 기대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물가에 대한 부분을 보는 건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물가는 좀 올라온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장바구니 물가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했었던 그런 상황이고요. 이 한국은행의 이 은행원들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의 뭐 그 공무원이지, 이쪽은 국가기관이니까. 보수적이래도 그렇게 보수적인 사람은 없다. 진짜 보수적인 사람 많습니다. 거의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비트코인이나 이런 거는 그건 뭐 상상도 못하는, 이쪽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투자처예요. 한마디로 얘기해가지고요. 그 정도로 이 고지식하다라고까지 얘기하는데요. 그래야 되겠죠, 그죠? 거꾸로 생각하면 그게 맞는 거예요. 크게 경제에 대한 정책을 피는데 이리 바뀌었다 저리 바뀌었다 하면 되겠시요, 그죠? 그런 건 아니겠지, 그죠? 어쨌든 금통위의 금리 결정, 기준금리 동결은 하나의 큰 이슈고요. 요거 한번 봐주세요. 이런 걸 준비해야지, 이런 걸 준비해야지. 기준금리 동결로 미국 연방준비 Fed죠, Fed. Fed는 그 미국의 금리를 0%에서 0.25, 그러니까 0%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격차는 0.25에서 0.5포인트다. 뭐 계속 뭐 동결이니까 뭐 그거지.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추이를 이렇게 보면은 2.50에서 2.25, 25bp, 25p 이렇게 내리면서 첫 1% 대역이 언제예요, 이게? 요때였네. 그지? 2015년도 3월 달에. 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여건에서 동결을 지금 몇 개월째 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 여기가 첫 0% 대역. 2020년도 3월 달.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내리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죠? 올리다가 내린 기억 이것도. 그쵸? 이런 부분 다 기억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이슈적으로 봤을 때에는 한국은행의 이 금리 동결은 뭐 다들 예상한 그런 상황이었었고, 이 바뀌는 그런 부분이, 바뀌는 부분이 없고, 시장의 영향적 측면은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재차 다시 한번 확인해 줬다는 게 중요한 거죠. 파월 연준 의장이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물가가 2% 올라오더라도 뭐 완화에 대한 기조는 그대로 유지를 할 거고, 뭐 올린다라고 한다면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할 거다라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로드맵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한국은행에서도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꼭 담아두셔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슈가 큰 겁니다. 저는 이 이슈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켜보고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요. 누가 알겠시요? 그 내일 새벽에 뭔 일이 있을지. 그거 모르는 기억이지? 내일 새벽에. 항상 뭐 이런 부분은 있었던 그런 상황이니까 이거요, 이거. 북한의 최대 명절인 태양절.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린 거잖아. 4월 15일 날 김일성 탄생이. <laughs> 김일성 생일이잖아요, 여기. 하기야 이 김일성 할아버지인데 그 아들도 있고. 김일성 생일, 축제 분위기, 도발 징후 안 보여. <laughs> 도발 징후가 안 보인대. 그러게요. 그냥 조용히 지나가네. 진짜로 조용히 지나가네. 제가 어제 알려드린 거 있죠. 지금 북한이 수십 개, 100개까지 핵폭탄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보유국이 돼버렸는데, 그거 이렇게 각각의 주요 도시에 떨어뜨리면은 한국 끝나는 게요. 그죠? 그래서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은 뭐 도발에 대한 징후는 안 보인다라고 얘기하니까 다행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요 부분이 시장적 부분에서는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이슈 없이 지나갔고, 크게 이슈 없이 지나갔다라고 하더라도 문제가 있는 거지. 갑자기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미국 정보당국 북한의 핵실험 재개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은 그 국가정보국 국장이 북한은 미국과 동맹국 사이 틀어지게 하기 위해서 핵무기 실험을 재개하거나 ICBM 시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딱 하잖아. 이 얘기가 이렇게 딱 나오니까 지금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얘기가 안 나온다면은 뭐 제가 얘기할 거는 없는 그런 상황이지. 여러와 같이 인민들이 북한은 3,000톤급 잠수함 건조 끝냈다 이거지. 이것도 정보당국이 평가한 겨. 이러고 앉아있는데 이거 큰일이네 진짜. 문제네.
아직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부각이 되거나 두각이 나타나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지. 만약에 이게 나타난다라고 하더라도 현재는 엊그제 뭐가 일어나시요? 상승적 시그널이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악재에 대한 요소보다는 호재에 대한 요소가 훨씬 더 빠르게 반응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눌릴 거예요. 만약에 상승 시그널에 대한 부분이 안 일어난 상황에서 바로 지난달 3월, 2월달이나 3월달 이때 이런 얘기에 대한 여건이 나왔으면은 시장 영향력은 굉장히 크게 나온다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강세장과 약세장에 대한 차이에서 시장의 이슈적 부분이 발현되는 이 속도를 본다면 강세장에서는 약세에 대한 발현이 덜 나타나고 약세장에서는 호재적 요소는 거의 작용하지 않고 악재만 이렇게 자꾸 작용되는 그런 요건이 만들어지는 거지. 지금은 이런 것들이 안 작용된다. 저는요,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나를 알고 둘을 알아야 되는데 항상 하나만 생각해. 내가 기역을 가르쳐 드렸으면은 뒤집으면은 니은이 된다라는 걸 알아야지. 제 얘기는 그거예요. 이런 일이 있는데도 주가 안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악재적 요소가 지금 발현이 안 되는 부분을 봐달라 이거야. 결국은 상승 시그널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상승 시그널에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호재적 요소가 훨씬 더 빠르게 발현될 수 있다라는 거지. 그죠? 그죠? 여기서도 상승 시그널이 나온 지 엊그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이전과 다른 입장일 거고, 만약에 기업에 대한 실적이나 기업 관련되어 있는 이슈적 부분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면 굉장히 그 종목에 대해서 상승 속도는 빨라질 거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이거를 불안하게 만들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있는데도 움직이지 않는다. 이게 두 번째 이슈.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다음 장 한번 볼게요. 이 본방사수요, 진짜 본방사수. 아, 네. 안녕하세요. 수고 많습니다. 이렇게 또 올려주셔서 고맙습니다. 요거 봐야 돼. 한국 출산율 2년 연속 전세계 꼴찌. 큰일 났네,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해요, 이거, 진짜. 그래도요, 이게 다행인겨. 65살 이상의 노인 비율은 세계 1위가 일본이지, 그지? <laughs> 어쩔 수 없어. 세계 2위가 이탈리아야. 그래서 이 코로나 있잖아요, 코로나. 코로나 막 할 때 이탈리아 이거 뭐 병원들 뭐 난리 나고 막 그랬던 거 아니에요. 포르투갈이 3위고요. 그래도 한국이 그 16.6%라 세계 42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인구에 대한 부분은 많이 줄고 있어요. 진짜로 진짜 많이 줄고 있어요. 북한도 봐야 돼요. 전 세계 7억, 78억 7,500만. 5천만 명, 요거 2천만 명, 더하면은 7천만 명에 거의 이제 8천만 명 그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1억 명도 안 돼. 지금 일본은 1억 명이 넘잖아. 그치? 여기에서 보면은 출산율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이거 제일 낮아요. 지금 이게 북한보다도 더 낮아. 2.4명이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연평균 성장률에 대한 부분을 봐도 이게 굉장히 낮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고, 기대 수명은 자꾸 이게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요것도 좀 봐주세요. 유엔 인구기금 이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여성들이 남성들의 법적 권한 75%만 누린다.
IMF에서 한국 심각하다고 했시요? 그 진짜 이거 심각해요. 이거 보면 알아. 여기 봐봐봐. <laughs> 이거 미치겠는 게요, 이게. 유엔 기금 현재 시간 발표한 보고서에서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지난해와 같은 1.1명으로 198개국 중에서 198위요. 꼴찌요, 꼴찌. 198개국 중에서 198위요. 나는 이게 그래서 잘못 나왔나 그랬어. 198개국에서 197위면은 그래도 이렇게 쓰는데, 아니면은 1.1명으로 꼴찌다 뭐 이렇게 쓰는데요. 198개국에서 198위요. 어우, 이게 꼴찌라는 얘기야. 미친는 이게 진짜. 그거를 좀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예요. 세계 인구, 한국, 그 다음에 북한. 출산율, 예. 북한보다도 낮죠. 북한도 저출산이 심각한 그런 상황인데요. 세계 19위요. 아니 119위, 119위. 우리는 꼴찌고. 아, 이거 큰일이다. 근데요, 이거 봐야 돼요. 올해 전 세계 총 인구수는 78억 7,500만 명으로 작년보다 8천만 명 증가요. 이거 줄은 게 아니라 증가요. 증가. 이 남들은 증가하고 앉아 있는데 한국은 자꾸 이거 낮아지니까 이거 큰 문제예요. 이거 진짜. 나중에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 제가 요 얘기 좀 해도 괜찮지요? 괜찮아요? 재밌어요? 자료 이렇게 보면서 시각적으로 보니까 좋지요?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전에도 한번 잠깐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경제 성장률은 계속적으로 경제 성장을 해가고 있지, 그죠? 경제 성장을 하는 이 여건에 베이직으로 깔고 있는 게 인구예요. 인구는 감소하지 않고 증가한다라는, 인구는 감소하지 않고 증가한다라는 전제를 깔고 각각 국가의 경제 성장률을 계산을 하는데, 인구가 감소를 하면은요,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갑니다. 그러니까 우상향으로 항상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하향으로 이제 우하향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고. 그게 진짜 큰 거예요. 경제는 이거는 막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보통 보면은 부양을 한다, 가족을 부양한다라고 한다면 이 피라미드형으로 인구 구조가 돼 있어야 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태어나는 어린이들이 많아서 얘네들이 자꾸 이렇게 커가면서 줄어드는 노인 인구를 부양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게 역으로 돼 있으니까 부양할 사람은 많은데 태어나는 애가 적어. 그래서 지금은 옛날 같았으면은 그 한 명의 노인을 부양하기 위해서, 어르신을 부양하기 위해서는 뭐 10사람에 있었는데 5사람으로 줄고, 5사람에서 이제 2사람으로 줄고, 2사람에서 이제 1사람. 나중에는 그거를 부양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면은 경기 성장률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 경기 성장률을 줄어들이기 위해서는 늘릴 수 있는 부분은 인구를 늘려야 되니까 결국은 통일이 빨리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니면은 해외에서 인력들이 자꾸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의민족인 이 한국 민족의 다양성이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 다양화되고 있다. 다문화 가족 뭐 이렇게 해서 다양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쨌든 이게 뭐 인구 문제에 대한 거는 굉장히 심각해요. 신 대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거 또 걱정만 하고 앉아있으면 안 돼. 우리는 주식하는 사람이잖아. 아우 제발 좀 종목을 알려줘 그러지 마. 이 종목은요 무료 방송에서 종목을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그럼 여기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부 정책적 부분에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할 거라고. 그 일 관련돼 있는 부분에 해당하는 종목을 보면 되겠지. 그죠? 결국은 집 가격도 잡아야 되는 거고요. 고용에 관련돼 있는 고용 지표를 좀 늘릴 수 있는, 그래서 일자리 창출에 대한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고, 여성 인력에 대한 사회적 지위와 보장, 그리고 아이를 낳는다라고 한다면은 남자들도 육아휴가를 100% 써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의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거기에 관련돼 있는 산업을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린 주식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셨죠? 뭐라고 썼어요? 결혼도 출산도 없는 것 같는데 지금 거의 포기하는 사람 많아요. 결혼 포기하는 젊은 층들 많아요. 그냥 혼자 살지 뭐. 아니 뭐 동거 괜찮아, 동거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니까 이제 아예 그냥 대놓고 얘기를 해. 그게 이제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주식을 하다 보니까 이 신 대표의 생각이 유연해졌어. 그래서 다 이해해. 다 이해해. 그 관련돼 있는 부분의 산업을 봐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움직인다 그러면 1인 사업에 대한 부분이 넘어가야 되는 거고, 1인 가족, 1인 관련돼 있는 부분, 그럼 여기에 인터넷 관련돼 있는 여건에서 여러 가지 파생될 수 있는 산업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쪽에 신경을 써야 되는 거지. 아니면 억지로 뭐 애 낳으라 그러면 나나? 누가 낳아 이거를. 그치? 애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뭐, 이거 진짜 뭐, 애만 낳다가 그냥 끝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잖아. 그죠? 이런 정책적 부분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 꼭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슈로 잡아놓은 거예요. 자, 이거 한번 봐봐요. 다음 이슈. 이게 아스트라제네카 이 약병이고요. 요게 이제 이 잔슨앤잔슨, 얀센, <laughs> 잔슨앤잔슨 요 약병인데 부작용이 너무 심해되니까 이거 큰일 난겨 지금. 남아공은 아예 접종 중단했고요. 바이든 대통령은 모더나하고 화이자 6억분 지네는 다 마련해 놨다는 거지. 이게요 지금 그 미국 인구가 한 3억 명 되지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뭐 충분하네 얘네들은. 아우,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화이자하고 모더나, 특히 모더나에 가가지고 아, 이거 주기로 한 거 빨리빨리 줘봐 그랬더니 아니 이거 뭐 미국부터 하고 이러고 앉아있어 지금. 미치겠는 게 그죠? 이 얀센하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이런 거 이외에도 이 미국은 충분한데 아스트라제네카 그 다음에 그 얀센의 이 백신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 네덜란드, 벨기에 얀센 백신 접종 보류. 그렇잖아요 이게 봐봐봐. 접종 보류. 덴마크는 아스트라제네카 완전 <laughs> 제외. 미치겠다 이거. 프랑스는 55세 이상에는 기존 방침 유지하겠다. 한국도 이런 쪽이니까. 그래가지고 빨리 나와야 돼. 이렇게 빨리 나와야 돼. 개발에 뛰어든 업체 6월까지 임상에 대한 중간 결과를 공개하기로 예고를 했다. 뭐 제넥신이 그냥 가장 먼저 들어오는 거고, 유바이오로직스, 셀리드, 진원생명과 SK바이오사이언스 각각 1상, 2상, 2A상 뭐 하여튼 뭔가가 나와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뭔가가 지금 나와야 된다고. 그 나오는 부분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이거 할 수 있어요. 1차 백신 접종 현황을 딱 보니까 인구 대비 2.4% 맞은겨. 지금 128만 명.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밑에 봐봐요. 밑에 봐봐. OECD 37개국 중에 최하위. 제가 32위로 알고 있었는데 최하위면은 37위 아니요? 이건 출산율도 198위 중에서 198등. 이거 백신 접종도 37개국 중에서 이게 뭐 그때 내가 확인했을 때 32위였으니까 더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치? 이게 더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큰일이에요 지금 이게. 그래서 백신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보니까 아스트라제네카는 이거 많이 갖고 있네. <laughs> 화이자는 이거 지금 뭐 아스트라제네카 이거 더 들어올 건데 화이자 이거 들어와야 되고 얀센, 모더나, 노바백스 이건 협의 중이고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그죠? 지금 700명 넘어가고 시작하면은 1400명 돼요. 이 감염지수 때문에 코로나19 바이러스 백신이 훨씬 더 퍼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 부분 생각해야 돼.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거 뭐 불안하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주식하는 사람이잖아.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이걸 봐야 돼. 어우, 그러면은 다시 뭐 교육주나 뭐 이런 것들 가게 지금 많이 가시오 지금 진짜요. 교육 관련된 주식이 그냥 무지하게 올라왔어. 그런 거 봐야지. 진단 키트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유유제약, 자가검단 키트 뭐 이런 이게 확 해가지고 그냥 상한가 두 번 가고 금방 따블이에요. 그냥 주식이 이 이슈만 잘 잡으면은 바로 따블라. 그러니까 이 이슈를 잘 읽어야 된다고 내가 얘기하는 거잖아. 제가 그 신 대표가 이슈나무로 자청을 하면서 이슈를 읽어주는 남자 파트너. <laughs> 이게 그러려고 지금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절대 본방사수를 해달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필요한 부분은 치료제가 아닌 게 진단 키트보다도 백신인 게 지금 얀센이나 아니면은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게 기억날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뒤늦게 mRNA라는 이 단백질 관련돼 있는 그 유전 정보가 우리 한국이 좀 적은, 그러니까 부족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백신 만들기가 좀 힘든데요. 그래도 뒤늦게라도 만들었을 때에 늦게 만들어도 부작용이 옛날 거보다 없다라고 얘기가 난다면 쫙 퍼진다고. 아직도 그냥 한국도 지금 꼴찌잖아. 지금 37개국이. 이게 아프리카나 이런 거 쳐다보면은 그냥 뭐 지금 뭐 쳐다볼 수도 없는 거지, 그죠? 그렇다면은 이런 주식에 관련돼 있는 부분을 우리가 연구를 하고 찾아내는 게 신 대표 회원님들이 해야 될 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거기에 관련돼 있는 종목을 함께 매매하자. 자, 다음 이슈. 제가 더 만들려고 그러다가요, 종목에 대한 부분을 만들려고 그러다가 여기서 끝냈어요. 또 밑에 보면 더 있는데 신 대표가 이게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딱 정해져 있잖아. 그래서 주식 야학이 더 재밌는 게 주식 야학했더니 이만큼 하잖아요. 왜? 밤 10시에 하니까 시간도 충분해요. 그래도 지금도 중요한 게 카카오 액면분할 했지, 그죠? 5대1로 액면분할 했고 얘가 제3자 배정에 유상증자도 했시요. 그거 좀 잘 생각하셔야 돼. 이 카카오가 5대1로 액면분할 했으니까 11만원 수준으로 낮았고 value 부담이 낮아서 여기 계열사 IPO. 지금 계열사 IPO 이거 하면은 SK텔레콤도 봐야 돼. 어제도 제가 SK텔레콤 얘기해줬잖아.
그치요? 그러니까 카카오도 마찬가지거든. 이런 부분에 호재적 부분은 있는데 일단은 뭐 액면 분할 해가지고 거기에 제3자 배정에 유상증자까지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주주 배정 방식으로 유상증자를 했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좀 청약 좀 해가지고 할인돼서 유상증자 받고 유상 신주 받고 이렇게 올라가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그냥 지 아는 사람들한테만 이렇게 주려고 제3자 배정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뭐 그 부분도 이제 물량으로 나오겠지, 그죠? 조심해야 된다는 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도 좋지만은 NAVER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뭐 NAVER만 좋은가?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여타의 종목들도 우리가 봐야 되는 그런 상황. 뭐 카카오 뭐 이것만 하나? 카카오 게임즈도 있잖아. 그죠? 뭐 여러 가지 할 것도 엄청 많은데, 그래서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카카오에만 집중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액면 분할 한 부분은 회원님들이 다 알고 있겠지만은 그 여건에서 주가가 이렇게 눌리는 그런 부분에서 꼭 그거를 쫓아가서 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지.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 봐봐, 이거 꼭 이렇게 그냥 쫓아가서 사네. 이거 그렇게 꼭 쫓아가서 사야 돼? 아니 여기서 물렸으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 어떻게 해야, 그지요? 권리락도 해, 이거 이게 큰일이네 이거, 그지? 이게 시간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돼. 물론 이제 카카오에 대한 부분에 그 계열사 IPO에 관련돼 있는 호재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성장률 좋지, 당연히. 그래서 이거를 사야 된다. 맞아, 사야 돼. 중장기로 가면은 지금 이제 11만 원대 아니에요? 12만 원대 이렇게 됐잖아. 뭐 24만 원 더블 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그때까지 기다릴게요? 뭐 그러면 뭐 그 사면 되는 거지만. 그렇죠? 이런 시간적 요리를 잘 해야 주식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지니까 너무 조급하게 막 들어가거나 그러지 말고 좀 보면서 매매를 하자라고 신 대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셨어요? 좀 도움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인사는 정중하게 해야지, 신 대표. 수고하셨습니다.